네, 사순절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에 우리의 나침반 되게 하시고 우리의 하루의 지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어제와 동일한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의 열매 중에 어제 화평을 했고요. 오늘은 오래 참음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참음. 오래 참음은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또 깊은 신뢰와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다면 오래 참음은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지금 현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세상은 참는 것보다 즉각적으로 어떤 것에 반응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빠른 것이 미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오래 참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성숙한 길로 가게 하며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으로 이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성품 중 하나입니다. 시편 37편 7절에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며 기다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신앙 자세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4장 2절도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급함 때문에 갈등을 일으킬 때도 많고요. 또 다른 이가 실수나 잘못을 만회하도록 기다려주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것은 이웃 사랑을 방해하는 것이고 또 우리 공동체를 약화시키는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빨리빨리 오래 참지 못하고 재촉하는 그런 공동체는 서로의 관계를 참 많이 힘들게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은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라. 그리고 피차 용서하라. 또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은 성령 충만의 열매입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할 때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이 무언가를 할 때 기다려주지 못해요. 오래 참아주지 못해요. 그러나 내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에게는 오래 참을 수 있는 그런 성품이 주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늘 지금도 끊임없이 기다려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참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실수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요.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성품의 사람이었다면, 그런 분이었다면 큰일 나겠죠. 뭐 조금만 잘못해도 기다려주지 않고 우리를 벌하시고 즉각적으로 반응하신다면 우리는 아마 이 땅에 살아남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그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기다리는 것, 참는 것, 그냥 참는 게 아니고요. 꽤 오랜 시간을 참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내 이웃에 대해서 우리는 오래 참을 필요가 있고, 내 가족에 대해서, 또 나를 힘들게 하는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는 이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성화라는 말을, 우리 교회 이름도 성화인데 성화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참 많이 써요. 이 성화되어야 한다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과정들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중에 이 오래 참음도 그 성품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인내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려라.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다. 우리가 때로는 사람에게도 그 기다림과 인내하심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에도 인내함이 필요합니다. 그냥 내가 잠깐 기도했는데 안 돼, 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동안 우리가 기도했던 것에 대한 응답을 보여줄 수도 있고요. 어쩌면 그 응답이 아닌, 내가 기다렸던 그런 응답이 아닌 하나님의 침묵과 같은 그런 시간을 또 보낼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시는 분이시기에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실 것을 기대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쌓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가는 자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오래 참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시사 사랑하기에 참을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또 내일 예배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또한 기대합니다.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토요일입니다. 오늘 또 하루 잘 보내시고요. 내일 또 기쁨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